반갑습니다. 함양교육지원청 교육장 노명환입니다. 새로운 희망과 기대를 가득 품은 기해년을 맞이하여 새해 인사를 올립니다. 그동안 함양교육 발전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신 함양 군민과 교육가족 여러분 모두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 지난해 함양교육지원청 교육가족들은 혼연일체가 되어 배움이 즐거운 학교, 함께 가꾸는 함양교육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였다고 생각하며 함양교육에 대한 깊은 애정으로 교육 공동체 간의 소통과 공감을 통하여 이천십구 학년도 함양교육을 차근차근 준비해 왔기에 많은 기대와 희망을 갖게 합니다. 먼저 교육과 관련하여 중점적으로 추진할 사항은 첫째, 새해에는 민주적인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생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학생 자치 활동을 강화하며 학부모들의 학교 교육활동 참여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아울러 교직원들도 민주적인 학교 운영에 동참하여 학생을 내 아이처럼 보살피고 교육하는 데 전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실천 중심의 참선비 교육을 통한 인성교육으로 학생들이 어른을 공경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민주시민으로 바르게 생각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전문적 학습 공동체 운영을 통한 배움 중심의 즐거운 교실을 만들어 책임교육, 혁신교육, 미래교육을 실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올해 함양교육 행정을 펼치는 데 있어 우리 교육지원청에서는 첫째, 적극적인 지원 행정을 펼치겠습니다. 교육 수요자들의 요구를 파악하고 현장 지원을 우선으로 하여 발빠르고 합리적으로 대처하며 사안 발생 후 수습보다는 예방활동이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다 함께 공감하는 교육행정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청렴한 교육행정 문화를 조성하겠습니다. 청렴도 향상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동안의 노력에 의해 가능합니다. 적극적으로 청렴한 학교 문화를 조성하고 합리적이고 공정한 인사를 통해 서로 신뢰하는 행정으로 청렴 생태계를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해는 신뢰와 소통의 꽃이 활짝 피어 공감하고 감동을 나누면서 더욱 힘차게 뻗어가는 함양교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육 공동체 구성원 여러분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모든 소망을 이루는 보람찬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